안녕하세요. 오늘 버섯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버섯을 이제 볶아서 좀 수분을 날린 다음에 식초, 오일, 허브 등을 섞은 거에 한두 시간 정도 marinade를 해줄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샐러드 바 같은 데 가면 마리네이드 된 버섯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새콤한 맛이 이제 있고 뭔가 이게 버섯 피클 같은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맛을 주기 때문에 다른 bland한 좀 밍밍한 음식에도 곁들여 먹으면 정말 좋더라고요. 약간 반찬처럼 먹을 수도 있고, 저는 오늘 여기다가 그레인을 좀 섞어서 나중에는 시금치랑 해가지고 샐러드를 만들 거지만 그냥 버섯을 마리네이드 해서 냉장고에 놓고 다른 음식이랑 드셔도 돼요. 오늘 사용할 버섯은 포타벨라 머쉬룸이고요. 양송이 버섯인가요 이게? 이름이 이제 포타벨라, 미니 포타벨라, 베이비벨라 이런 식으로 팔아요. 한국 사이트에도 서치를 해보면 포타벨라 이렇게 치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얀 버섯 사용하셔도 되고 전혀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버섯과 함께 이 빨간 피망, 파프리카 같이 마리네이드 해줄 거거든요. 이걸 4등분 해서 에어프라이어에 먼저 구워준 다음에 껍질 살짝 벗겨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샐러드에 들어갈 그레인은 퀴노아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죠? 퀴노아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밥통에다가 그냥 요리해 놓으셨다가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고 샐러드 할 때 이렇게 섞어 먹으면 정말 편하거든요. 저는 오늘 메밀 사용을 해볼게요. 메밀을 좀 쿡 해놓은 게 있어서 이거 먼저 준비해서 에어프라이어에 익혀볼게요. 이 하얀 부분이랑 씨랑 빼주세요. 되게 아름답게 하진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4등분 이렇게 해서 넣어볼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13분 했어요. 13분. 랩을 살짝 덮어 놓을게요. 그래야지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 한 10분 정도. 요즘에는 에어프라이어를 쓰시는 게 더 흔하신 것 같아요. 오븐보다도. 오븐 사용하실 거면 그 broil 기능 있죠. 생선 굽는 기능 같은 거, 위에서 불이 바로 나오는 그 기능 사용하셔서 불이랑 좀 가깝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끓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버섯 준비해 볼게요. 저 깨끗하게 그냥 씻었어요. 이제 물로 씻으면 절대 안 된다 그러는데 팬에다가 볶아서 수분을 다 날릴 거기 때문에, 원래는 다 이렇게 마른 수건으로 닦으라고 하잖아요. 살짝 물 묻혀서. 하여튼 저는 물에 씻었습니다. 버섯은 300g 11oz 정도 준비했어요. 볶아볼게요. 프라이팬에 아보카도 오일. 기름이 좀 우글우글하는 모양이 되면 이게 예열이 된 거예요.
센 불로 볶으시다가 어느 순간 되면 이제 물이 나오거든요. 물이 이제 싹 증발할 때까지 볶으시면 돼요. 너무 심하게 더 볶을 필요는 없고요. 이거 이제 버섯 마리네이드 만들어 볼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4분의 1컵, 2분의 1 티스푼 소금, 드라이 허브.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드라이 오레가노는 꼭 갖고 계세요. 드라이 허브 중에서 가장 많이 쓰여요. 보통 바질이나 파슬리 이런 거는 생으로 쓰는 게 훨씬 좋고요. 근데 오레가노는 정말 건조 허브 중에서는 최고로 유용해요. 정말 다양한 나라의 음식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되게 이리저리 잘 어울리고 그냥 이거 하나만 뿌려서 구워도 맛있어요. 이제 채소나 이런 것들. 1 티스푼 오레가노 넣어볼게요. 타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아니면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레몬즙 1 teaspoon, 그리고 발사믹 vinegar 2 tablespoon. 레몬 없으시면 그만큼 이제 발사믹으로 채워주셔도 돼요. 살짝 섞어보고요. 소금 높게. 이거 이제 껍질을 좀 제거해 볼게요. 이거 되게 잘 떨어져요. 이렇게. 이게 그냥 적당히 벗겨주시면 돼요. 너무 덜 익히면 안 벗겨져요. 엄청 완벽하진 않아도 되고 살짝 길쭉하게 이렇게 썰어볼게요. 여기 넣어주세요. 버섯에 같이 마리네이드 할 거니까. 붉은 벨 페퍼, 이 파프리카도 한 번에 좀 많이 구우셔서 요 양념에 한번 재워놔 보세요. 그렇게 해놓으시고 이렇게 샐러드 같은데 곁들여 드시면 정말 좋아요. 저는 이런 것들이 그런데 첨가가 되면 다른 음식을 저염으로 먹을 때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상큼하고 이런 게 곁들여지니까 심심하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반찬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샐러드에도 감칠맛을 굉장히 많이 줘요. 파스타 샐러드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마리네이드 해놓은 거 이렇게 첩첩첩 썰어가지고 좀 잘게 골고루 그런 감칠맛을 줄 수 있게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활용해보세요. 여기에다가 이제 요 마리네이드 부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재료들이 충분히 만들어 놓은 marinade에 다 닿을 수 있게 좀 넓은 데다가 해주세요.
한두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 놓으세요.
이거 2시간 냉장고 넣어놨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딱 이렇게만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고기 같은 거나 구운 채소 이런 거 딱 곁들여 먹으면 뭔가 간도 되는 것 같고, 지금 이만큼 양에 소금 반 티스푼? 발사믹도 그냥 3 테이블스푼 이렇게 넣었는데 이 간에 비해서 진짜 훨씬 더 다양한 맛도 나고 맛을 되게 살려줘요. 여기에 오늘 메밀을 좀 섞어볼게요. 메밀 삶아놨던 거 익힌 메밀 2분의 1컵 넣어줄게요. 이렇게 약간 소스가 있으면 이렇게 그레인 넣잖아요.
사실 메밀은 grain이 아니라고 하는데 씨앗이래요. 퀴노아나 이런 거 넣으면 수분을 좀 먹어요. 얘네가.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놔도 물기를 좀 빨아들이니까 샐러드에 국물도 안 생기고 좋더라고요.
다양하게 씹히면 되게 맛있어요. 퀴노아는 또 퀴노아대로 맛있고 메밀도 그 나름대로의 씹는 맛도 있고 고소한 맛도 있고.
애기 시금치예요. Baby spinach. 이렇게 모듬 샐러드 채소나 이런 거 있으면 한번 그런 거 사서 드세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왜냐면 다 씻겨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애들도 있고 새끼 밥하다 보면 채소까지 씻어서 손질해서 물 털어서 먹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양상추나 이제 상추 종류보다는 짙은 녹색 채소가 영양소가 훨씬 많대요. 그런 시금치, 그다음에 케일, 그리고 chard, 근대라고 하던데 그런 거나 어린잎 채소들은 조금 더 부드럽고 먹기가 쉬우니까 그런 거를 좀 많이 활용을 해보세요. 여기다가 <laughs> 이거 만든 거. 이게 마리네이드 한 게 드레싱이에요. 그냥. 이게 좀 색깔이 진하고 이래서 막 진해 보이죠. 그래도 그렇게 강한 드레싱이 아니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메밀 자체가 원래 찰기가 있고 쫀득한 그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 나름대로의 느낌이 있어요. 시원하고 지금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으니까 한 3, 4일 정도 냉장고에 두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드시기 전에 채소랑 섞어서 저처럼 드실 거면 직전에 이렇게 섞어서 드시고요. 메밀은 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도 넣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버섯하고 파프리카만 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서 드셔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변에 좀 건강 요리나 건강한 운동 식단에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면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